Three, two, one.
아니요, 괜찮아요.
수고했습니다.
아이고, 이래갖고 뭐 잘 드신 거. 저 찍자 빨리. 기다렸어요.
어, 어.
고마워요. 오늘 박수 치느라 고마워요. 가자. 다 됐죠?
네, 안녕하세요.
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
아, 유비 좋아. 유비 좋아.
안녕하십니까?
고생했다. 아, 고생하셨습니다. 고생했다, 유비야.
네, 수고했습니다.
이쪽으로 가시죠.
어, 어.
안 본데요? 네, 안 하고 저쪽 반도 세컨도 좀 찍어주세요. 예, 예, 예. 너, 너무 오랜만에 뵙는 것 같아요.
그러니까요.
예.
어.
아, 진짜요.
여, 여, 여기도요. 여기도. 네, 잠시만요. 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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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도요.
이거 흔드는 것도 뭐 흔들까요, 우리?
아.
레드카펫. 레드카펫 흔들려.
자, 큐로 해주시면.
예, 내려오세요.
오.
와우. 안녕하세요, 하유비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, 하유비님.
안녕하세요.
네, 올해도 새로, 어, 새해, 새해가 밝았는데요. 한번 팬분께 한 말씀 부탁드려도 될까요?
어, 네, 저희 사랑하는 유비무환 팬분들 이천이십이 년에도 정말 건강하시고 또 저 너무 많이 사랑해주시고 <laughs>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네.
네, 감사합니다. 저, 저는 영스타 미디어입니다.
아, 네.
네, 감사합니다.
챙겨보겠습니다.
네. 올해도, 올해도 복 많이 받으시고요.
많이 된 것 같은데. 네.
승, 승장구하세요.
아유, 감사합니다.
하유비님, 감사합니다.
승승장구.
네, 감사합니다.
유비무환 사랑해요.
네.
여, 여, 여기도 좀 봐주세요. 이제 그만 가시죠.
네.
조금 이따 내려가요.
찬원 씨 고생했어요.
Three, two, one.